아, 수가 있어야지. 할머니, 어야, 어, 이래요.
응, 합니? 이러더라?
응.
다정해 아주 그랬대.
응. 에휴, 씨, 개패도 되네.
설아야.
밤에 몇 번 일어나갖고 딱 앉아. 그래갖고 일로 와, 어여여 이러면 또 당겨서 줘. 그랬다?
뭐가 없어? 뭐 없다는데?
어, 이거 아니야. 이거? 뭐야, 이거? 이거 아니야.
불키래. 아, 아닌가? 밖에 나가네?
응. 아빠 없대잖아, 아빠.
어디가? 하, 아빠 찾는 거야?
아빠 없다.
아빠 찾나?
찾아, 아빠 없대잖아.
이 새끼가?
없다.
야, 추운데 어디가?
여기 와.
설아가 오고 다시 피로가 쌓이기 시작했다.
아빠가 있어.
아빠 찾나 진짜? 설아야, 아빠 집에 있어. 여기 할미 집이라 아빠 없어.